안녕하세요. 정재환의 한글 상식입니다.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한글 상식, 우리말 상식을 살펴보고 있습니다. 어, 한글 상식, 예, 구독자가 얼마 안 되죠. 예, 그렇지만 또 이렇게 열심히 어, 봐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. 예, 그 중에 한 분인데요. 어, 제가 지난번에, 에, 그렇죠. 예, 이거 뭐였나요? 네, 에, 무더위, 예, 물더위가 아니고 이제 무더위, 에, 왜 리을 탈락이 됐는지 뭐 이런 어, 내용을 하나 올렸는데, 자, 거기 이제 댓글을 달아주셨어요. 어, 신원장님이란 분이죠. 교수님, 에, 최근 굿즈라는 문제의 단어가 나타나 교수님의 가르침이 <laughs> 필요합니다. 예, 이건 뭐 가르침까지는 아니에요. 예, 어쨌든 한번 다뤄주셨으면 합니다. 이렇게 어, 글을 어, 적어주셨는데, 예, 그래서 어, 일단 오늘 굿즈, 예, 아, 이게 굿즈라는 게 말이죠. 예, 예, 지금 이제 국어사전인데, 예, 이게 이제 표준국어대사전 이런 데는 아직 안 올라가 있어요. 어, 특정 브랜드나 연예인 등이 출시하는 기획 상품, 드라마, 애니메이션, 팬클럽 따위와 관련된 상품이 제작된다. 예, 규범 표기는 미확정이다. 이렇게 이제 돼 있죠. 예. 아, 이 천둥 소리가 들리네요. 예, 비가 많이 안 와야 될 텐데 이거 참 걱정입니다. 예. 자, 이 굿즈, 어, 이천십칠 년 아, 팔월 기사인데, 아, 벌써 이때부터, 어, 그러니까 오 년 전이네요. 어, 이때부터 이제 이 굿즈란 말을 쓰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. 이게 이제 과거에는 뭐 이제 제품, 뭐 상품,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썼던 건데, 아, 이 굿즈를 이렇게 써야 되는지, 예, 신원장님 예, 말씀대로, 예, 걱정대로, 예, 정말 우리가 이래도 되는지, 예, 왜냐하면 그냥 제품, 상품 뭐 그래도 되거든요. 예, 기획 상품 뭐 이래도 되는 거고. 자, 그래서 제가 조금 더 어, 찾아봤는데요. 어, 쉬운 우리말 사전이라는 게 있습니다. 예, 여기서 이제 이렇게 굿즈를 검색하면, 그러니까 이제 이 사전은 어, 요즘 이제 많이 사용하고 있는 그런 알쏭달쏭한 외래어 이런 거 검색을 하면 이제 이렇게 친절하게, 예, 대체어, 어, 대체어를 알려주는 거죠. 예, 팬 상품, 예, 팬 상품, 그러니까 굿즈라고 쓰지 말고 팬 상품이라고 쓰자. 예, 뭐 이런 얘기입니다. 근데 이제 이렇게 얘기하면 또 이제 팬도 원래 영어 아니냐 뭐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계신데, 뭐 그렇긴 하죠. 예, 그렇지만 어, 팬은 뭐 사실은 남녀노소 뭐 되게 다 아는 말이 된 거고, 예, 널리 쓰는 거죠. 예, 굿즈까지 쓸 필요가 있느냐 뭐 이런 뭐 관점입니다. 예.
자, 그래서 예, 여기 이제 어, 대체어를 어, 사용한 예, 이런 예문이 나와 있네요. 어, 제주항공 펭수 굿즈 한정 판매한다. 이런 거는 제주항공 펭수 팬 상품 한정 판매한다. 뭐 이렇게 하면 좋겠다. 예, 뭐 그런 어, 얘기입니다. 예, 뭐 여기 여러 가지 나오는데 하나만 더 볼까요? 어, 창업 공간에는 디자인 굿즈 제작업체 등이 입점해 있다. 창업 공간에는 디자인 팬 상품 제작업체 등이 입점해 있다. 예, 뭐 이렇게 쓰면 어, 되지 않을까, 예, 그렇게 생각합니다. 네, 오늘은 어, 신원장님께서 또 말씀도 해주시고 해서 이 굿즈를 대체할 우리말 예, 팬 상품을 좀 살펴봤습니다. 어, 특별 상품, 뭐 기획 상품, 예, 뭐 이런 식으로 써도 어, 가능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. 정재환의 한글 상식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